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제십구 회 프레데리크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이번 대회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클래식 음악 행사 중 하나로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가 공동 주최를 맡고 있으며, 결선 진출자에게 주어지는 육 위 상금도 지원했습니다. 바르샤바 부시장 알도나 마흐노프스카-구라는 쇼팽의 도시 바르샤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며 참가자들을 환영했고, 이 콩쿠르 덕분에 도시의 여러 공간을 문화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었고 세대를 잇는 연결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연주회뿐만 아니라 바르샤바 지하철에서도 쇼팽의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. 백 년의 역사, 쇼팽 콩쿠르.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시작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피아노 콩쿠르 중 하나입니다. 올해는 특히 대회의 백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해이기도 합니다. 지난 백 년 동안 예선 방식, 심사 기준, 연주 프로그램, 미디어 중계 방식 등 다양한 부분이 진화해왔지만 프레데리크 쇼팽의 음악만큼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대회의 중심이 되어 왔습니다. 참가자 선정 과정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부터 오월 사 일까지 바르샤바에서 열린 예선에서는 스물여덟 개국에서 온 백육십이 명의 피아니스트가 참가했으며 그중 예순여섯 명이 본선 진출자로 선발되었습니다. 또한 세계 각국에서 열린 주요 쇼팽 콩쿠르 우승자 열아홉 명은 예선 없이 일 단계부터 바로 참여하게 됩니다. 쇼팽을 영화로 만나다. 구월 이십구 일 바르샤바 국립오페라극장에서 영화 쇼팽, 쇼팽의 시사회가 열렸습니다. 이 작품은 쇼팽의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미하우 크비에친스키 감독이 연출하고 에리크 쿨룸이 주연을 맡았습니다. 영화는 시월 십 일부터 극장 개봉되며 바르샤바 영화제에서도 상영될 예정입니다. 이 작품은 마조프셰주 및 바르샤바 영화기금의 후원을 받았습니다. 문화센터에서 만나는 쇼팽 리사이틀. 바르샤바의 여러 문화센터에서도 콩쿠르 참가자들의 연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사스카 케파 문화홍보관 시월 십일 일, 십이 일, 십팔 일, 십구 일 오후 여섯 시. 우르시노프 문화센터 올터너티브 시월 십오 일, 십육 일 오후 일곱 시. 카드르 문화센터 시월 팔 일 오후 일곱 시, 시월 십팔 일 오후 다섯 시 and 일곱 시. 몰입형 전시 로맨틱 쇼팽. 아우트박스 익스피리언스에서는 로맨틱 쇼팽이라는 이름의 몰입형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쇼팽의 음악과 편지를 기반으로 구성된 이 삼십 분짜리 전시는 인터랙티브 조형물, 가상현실, 그리고 쇼팽의 삶에 영향을 준 인물들을 소개하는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쇼팽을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추가 정보 확인 방법. 쇼팽 콩쿠르 및 관련 행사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쇼팽 인스티튜트 공식 홈페이지 니프 펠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바르샤바는 지금 쇼팽의 도시로 물들고 있습니다. 유서 깊은 콩쿠르와 다양한 문화 행사를 통해 쇼팽의 음악을 새롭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